이번 영상에서는 매입매출 전표 입력 메뉴에서 전표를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회계관리의 전표관리, 자동전표 처리 카테고리에서 매입매출 전표 입력 메뉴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매입매출 전표 입력은 부가세 신고와 관련된 매입매출 거래를 입력할 때 사용하는 메뉴입니다. 먼저 전체 탭과 유형별 탭으로 나눠지는데요. 전체 탭에서는 전체 전표를 조회할 수 있고, 유형별 탭에서는 매출세금, 매입세금 등 각각의 유형별로 전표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유형별 탭은 더보기의 빠른 부가세 입력 설정에서 빠른 부가세 입력 적용이 설정된 경우 원하는 과세 유형을 선택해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전체 탭에서 전표 입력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날짜는 기간과 월별 중 선택해서 조회할 수 있는데요. 매일 입력하는 전표의 양이 많다면 월별로 선택해서 특정 월이나 특정 일자까지 조회하여 사용하고, 기존에 입력했던 전표를 조회할 때는 기간별로 선택해서 회계기간 내 전표를 조회합니다. 물론 기간별로도 특정 월이나 일자를 조회하여 입력할 수 있습니다. 저는 월별로 특정 일자까지 조회하고 전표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먼저 거래처를 입력해 주는데요. 거래처는 거래처 등록 메뉴에 입력한 내용을 코드 도움으로 불러오거나 신규 거래처인 경우 거래처명을 입력한 후 탭키를 눌러서 신규 거래처를 바로 등록할 수 있는데요. 이때 수정을 눌러서 사업자 등록번호와 대표자 성명 등 거래처 등록 상세 내용까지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입매출 전표 입력 메뉴의 거래처 코드는 부가세 서식 중에 세금계산서 합계표와 계산서 합계표 메뉴 등 일부 서식에서 데이터를 불러오는 기준으로 반영되고, 해당 서식들을 마감할 때도 사업자 등록번호를 필수값으로 체크하기 때문에 꼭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래처 코드는 지금처럼 거래처를 선택했을 때 우측의 안내 영역에서 확인이 가능한데요. 만약 전표 입력 내용에 거래처 코드를 표시하고 싶다면 환경 설정 메뉴 공통 탭에 거래처 코드 입력 방법 설정에 거래처 코드 화면 표시 사용 여부를 표시함으로 설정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유형은 매출과 매입으로 구분되고 거래처와 주고받은 증빙에 따라서 선택해주면 되는데요. 여기서 선택한 유형에 따라 부가가치세 신고서와 부가세 관련 서식에 반영되기 때문에 정확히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매출은 십일 번 과세부터 이십사 번 현형까지 선택이 가능하고, 환경설정 메뉴의 회계 탭에 과세 유형 추가 사용 설정에서 이십오 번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 사용 여부를 사용함으로 체크하면 이십오 번 매세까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매입은 오십일 번 과세부터 육십이 번 현면까지 선택이 가능하고 환경설정 메뉴에서 매출과 동일하게 육십사 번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와 육십삼 번 복지카드 사용 여부를 사용함으로 체크하면 육십삼 번 복지와 육십사 번 매세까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유형에 대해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번 과세와 오십일 번 과세는 증빙이 세금계산서일 때 선택하는데요. 세금계산서를 발급했다면 십일 번 과세 매출을 선택하고 세금계산서를 수취했다면 오십일 번 과세 매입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십이 번 영세와 오십이 번 영세는 영세율 세금계산서를 발급했거나 수취했을 때 선택하고 십삼 번 면세와 오십삼 번 면세는 계산서를 발급했거나 수취했을 때 선택합니다. 십사 번 건별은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지 않는 과세매출 또는 소매매출일 때 선택하고 십오 번 종합은 과세특례자나 간이 과세자의 매출일 때 선택하고 공급가액의 금액을 입력하면 부가세에는 금액이 반영되지 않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 수기로 입력해야 합니다. 십육 번 수출은 직수출일 때 선택하고 십칠 번 카과와 십팔 번 카면은 신용카드 과세와 면세, 그리고 십구 번 카영은 영세율 적용 대상의 신용카드 매출 거래건에 대해 사용합니다. 이십 번 면건은 계산서를 발급하지 않은 면세 거래일 때 선택하고 이십일 번 전자는 전자화폐 거래일 때 선택합니다. 이십이 번 현과와 이십삼 번 현면, 그리고 이십사 번 현영도 과세와 면세, 그리고 영세거래에 대해 현금 영수증을 발급했을 때 사용하고 이십오 번 매세는 매출자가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지 않아 매입자가 매출자 대신 세금계산서를 발행했을 때 매출자가 선택합니다. 오십사 번 불공은 세액은 있으나 매입세액에 대해 공제를 받지 못할 경우 선택하며 오십오 번 수입은 수입을 하고 세관장이 발행한 수입세금계산서를 입력할 때 선택합니다. 오십육 번 금전은 현재는 폐지되어 사용하지 않고 매입세액 공제가 가능한 금전등록기 확인 영수증일 때 사용했던 유형입니다. 오십칠 번 카과와 오십팔 번 카면, 그리고 오십구 번 카영은 각각 과세와 면세, 그리고 영세거래를 신용카드로 매입했을 때 선택하고 육십 번 면건은 계산서가 없는 매입일 때 선택합니다. 육십일 번 현과와 육십이 번 현면은 과세와 면세거래에 대해 현금 영수증을 수취했을 때 사용하고 육십삼 번 복지는 복지카드로 매입했을 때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육십사 번 매세는 매출자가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지 않아 매입자가 매출자 대신 세금계산서를 발행했을 때 매입자가 선택합니다. 지금까지 증빙별로 유형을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 확인해 보았습니다.
이제 입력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과세매출 기준으로 전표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품명은 직접 입력해서 반영하거나 자주 사용하는 품명이 있다면 더보기의 품명 등록에서 계정 과목별로 품명을 등록하고 코드 도움으로 반영할 수 있습니다. 수량과 단가는 필요에 따라 입력하고 입력을 하면 수량의 단가를 곱한 금액이 공급가액에 반영되고 공급가액의 십 퍼센트가 부가세로 반영됩니다. 수량과 단가는 필수 항목은 아니기 때문에 공급가액을 직접 입력해도 됩니다. 만약 수량, 단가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더보기의 입력 항목 설정에서 사용의 체크박스를 해제한 후 적용해주면 됩니다. 다음으로 전자란은 과세와 영세, 면세 유형의 경우 전자세금계산서인지 전자외인지를 표시할 때 사용하는데요. 전표를 직접 입력할 때는 전자세금계산서인 경우 해당 란에 일 번을 입력해서 전자입력으로 반영하고 전자발행권이 아닌 종이세금계산서인 경우에는 공란으로 반영하면 됩니다. 만약 전자입력으로 선택한 전표의 금액을 수정해야 하는 경우라면 전자입력 상태에서는 금액이 수정되지 않기 때문에 전자란에서 영 번 삭제를 선택하거나 스페이스바로 지워서 공란으로 만든 후 금액을 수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스마트 에이텐 서비스 중 전자세금계산서 권한이 있다면 상단 툴바의 전자발행과 전송 결과, 그리고 전자세금계산서 조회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프로그램에서 직접 전자세금계산서를 발행하여 국세청에 전송하고 거래처에 메일과 문자를 전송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전자세금계산서 발행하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매출 세금계산서 전표를 선택하고 상단 전자발행 버튼을 눌러 전자세금계산서 발행창에서 내용을 확인하고 전자발행을 클릭하면 전자세금계산서 발행 방법과 포인트 차감 내용을 확인할 수 있고 다시 확인을 눌러서 전자세금계산서를 발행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직접 전자세금계산서를 발행한 경우 전자란에 전자발행으로 표시되고 우측 안내 메시지 영역에서 발행 신고 상태와 국세청 승인번호 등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 툴바의 전송 결과 버튼은 위하고 전자세금계산서 서비스의 처리 상태와 국세청 전송 결과를 반영할 때 사용하는데요. 만약 위하고 전자세금계산서 서비스로 이동하길 원한다면 전자세금계산서 조회를 클릭해주면 됩니다.
다음으로 분개에서는 매입 매출 거래의 분개 유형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우측 안내 메시지를 확인하면 기본적으로 영 번 분개 없음부터 일 번 현금, 이 번 외상, 삼 번 혼합, 사 번 카드까지 선택이 가능하고 오 번부터 칠 번까지의 코드를 추가로 설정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영 번 분개 없음을 선택하면 하단의 계정 과목 없이 전표 입력이 가능한데요. 프로그램상 매입 매출 전표 입력 메뉴의 상단 공급가액과 세액은 부가세 신고서와 세금계산서 합계표와 같이 부가세 관련 서식들에 반영되고 하단 분개에서 입력한 계정 과목에 따라 재무제표 등 원장에 반영됩니다. 따라서 분개 없음은 부가세 관련 신고만 진행하고 재무제표 등 원장 관리를 하지 않을 때 사용합니다. 그리고 현금과 외상, 카드는 각각 결제 방식에 따라 선택하고 혼합은 결제를 일부는 외상, 그리고 일부는 카드 등으로 혼합해서 입력하거나 직접 분개를 입력하는 경우 선택합니다. 이렇게 분개를 선택하면 하단 계정 과목이 자동 반영되는데요. 분개에서 외상으로 선택해보면 매출은 차변의 외상 매출금, 대변의 부가세 예수금과 제품 매출 계정 과목이 반영되고 매입은 차변의 부가세 대급금과 원재료, 그리고 대변의 외상 매입금 계정 과목이 반영됩니다. 지금처럼 기본적으로 반영되는 계정 과목의 수정을 원한다면 더보기의 분개 계정 과목 설정에서 매입 매출 전표 입력 자동 설정의 기본 계정 설정을 변경하거나 매입 매출 전표 입력 추가 계정에서 추가 계정 사용 여부를 여로 설정하여 기본 계정뿐만 아니라 매출과 매입에 각각 오 번에서 칠 번까지 세 개의 계정을 더 추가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매입 매출 전표 입력 자동 설정을 확인해보면 분개 유형을 카드로 선택했을 때 반영되는 카드 채권과 채무 계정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매출 세금 계산서를 발급한 후 같은 날 거래처에서 신용카드로 대금을 결제한 경우 어떻게 입력하는지 문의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경우 분개 유형을 이용한 입력 방법을 살펴보면 먼저 거래처를 선택하고 과세 유형을 십일 번 매출과세로 선택한 상태에서 분개 유형을 사 번 카드로 선택합니다. 그럼 이렇게 신용카드사를 설정하는 팝업창이 띄워지고 이 팝업창에서 카드사는 거래처 등록 메뉴의 카드 탭에서 구분이 매출인 카드가 조회되며 신규 카드사의 경우 하단 신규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거래처 코드와 거래처명, 가맹점 번호를 입력하여 추가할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 매출 전표 금액과 신용카드 매출 부가세는 공급가액과 부가세 금액이 반영되고 일부 금액만 카드로 결제한 경우 수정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구분은 지금 예시 데이터는 세금계산서 교부분과 중복 발행건으로 과세 유형을 십일 번 매출과세로 선택했기 때문에 자동으로 세금계산서 교부분으로 반영되었습니다. 이렇게 입력한 상태에서 신용카드 매출전표 발행집계표 메뉴를 불러오기 하면 일 번 신용카드 매출 전표 등 발행금액 현황에 육 번 신용직불 김형식 선불카드의 금액이 반영되고 아래 이 번의 신용카드 매출 전표 등 발행금액 중 세금계산서 발급 내역에 구 번 세금계산서 발급 금액에도 반영되어 서식상 세금계산서가 발급된 카드 매출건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관리 항목을 보겠습니다. 분개 옆에 관리란을 클릭하면 우측에 관리 항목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관리 항목은 먼저 환경설정 메뉴의 공통탭, 관리코드 사용 여부 및 자리수 관리에 프로젝트부터 부서 사원 코드까지 사용 여부가 일 번 사용함으로 설정된 경우 사용이 가능합니다. 현재 데이터는 프로젝트 코드와 부서 사원 코드를 사용함으로 설정한 상태라 해당 항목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관리 항목 중 프로젝트를 입력하면 하단 분개에 프로젝트가 반영되고 매입 매출장 메뉴의 프로젝트별 탭에서 프로젝트별로 매입 매출 전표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매입 매출 전표 입력 메뉴 첫 번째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